리버스 펑션 사가. 십일 장 드림 시퀀스 사 골뱅이 미 공군 가상현실 하이브리드 연구 베타 에피소드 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삼 일. 나는 구덩이로 가득 찬 산책로를 따라 정문을 향해 나아갔다. 쓰레기와 쓰레기는 몇 피트 높이에 쌓였습니다. 현관 문이 반쯤 열려 있었습니다. 나는 안으로 들어갔고 내가 본 것은 외부와는 완전히 반대였습니다. 저택의 내부는 깨끗하게 유지되었습니다. 가죽 소파, 수입 카페트, 티 테이블, 그림은 외관이 무더웠습니다. 초고가의 카펫과 금도금 나무 난간으로 장식된 나선형 계단이 있었다. 샹들리에가 실내를 밝게 했습니다. 나는 지시를 다시 읽었다. 동물의 침입을 제거하라. 메인 룸 한가운데에는 오 피트 무당 벌레 일 마리, 길이 칠 피트 무지개색 잉어 일 마리, 그리고 벽난로 앞에서 차 한 잔을 나누는 삼 피트 높이의 독수리가 있었습니다. 나는 그들 가운데 서서 나를 소개했다. 플레이어 이천오백일. 내 이름으로 한 번에 세 번 죽인다면 나는 가장 저렴한 원거리 저격수이자 고용할 수 있는 직접 전투원입니다. 잉어는 찻잔을 내려놓고 부드럽게 말했다. 환영합니다, 손님. 차 한 잔. 무당벌레와 독수리는 테이블에 찻잔을 많이 놓고 에티켓. 무당벌레는 우리는 당신이 우리와 함께 차 한 잔을 요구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독수리는 말과 행동을 현명하게 선택하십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나는 무당벌레와 독수리 사이에 앉았다. 내 앞에 차 한 잔이 나타났다. 나는 그것을 받아들이고 약간의 한 모금을 마신 다음 말똥을 잘라내자. 내 고용주들은 내가 이 집에서 침입한 동물들을 제거하기를 원한다. 고 말했다. 코이가 말했다. 다행입니다. 이 동물들의 침입을 보여주시면 우리가 그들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드릴 것입니다. 라고 잉어가 말했다. 나는 그들과 그들의 태도를 연구하고 내부로 관심을 돌렸다. 여기에 생물이 감염되었다면 내부에 없었고, 이 세 생물을 에티켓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설명에 언급된 생물이 아닙니다.
밖에서 정문 너머 쓰레기 더미를 쌓아두는 휠체어를 탄 두 명이 깔끔한 사람들이 동물의 묘사에 적합합니다. 나는 이 세 명이 매우 예의 바른 생물로부터 자신을 용서하고 정면으로 빠져나갔다. 문을 열고 휠체어를 탄 부부 앞에 섰습니다. 나는 그들의 외모를 연구했다. 그들은 지저분한 머리카락을 가진 누더기 옷을 입고 있었고 그들의 체취는 씻지 않은 엉덩이 냄새가 났다. 그들의 손과 몸의 다른 부분이 더러워졌고 그들의 얼굴털은 마른 몸의 어딘가에서 시작하고 끝났습니다.
김식은 four.
그들의 휠체어는 자전거와 롤러 스케이트의 바퀴로 임시 변통되었습니다. 휠체어에 탄 여성은 그 동물들을 제거하십시오.
Comparison.
우리는 우리 집을 되찾고 싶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휠체어에 탄 남자가 말했다. 빨리 가라. 나는 자신을 용서하고 저택을 두 번 걸어갔다. 몇 피트 높이에 움푹 들어간 곳과 쓰레기가 쌓여 있었습니다. 야생 초목이 저택 밖의 모든 것을 삼켰습니다. 정문으로 돌아가서 이 저택의 외관을 근처의 다른 저택의 외관과 비교했습니다. 다른 모든 저택의 외관은 깨끗하게 유지되었습니다. 그들은 움푹 들어간 곳이 없는 보도와 진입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조경은 아름답게 만들어졌고 전문가들에 의해 유지되었습니다. 모든 인치가 완벽했습니다. 깨끗하고 손질. 꽃은 정원에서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나는 저택 안으로 돌아와 무당벌레와 독수리 사이에 앉았다. 새로운 차 한 잔이 나타났습니다. 나는 그것을 받아들였다. 한 모금을 마신 후 휠체어를 탄 밖에 있는 두 사람은 누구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독수리는 초대받지 않은 손님입니다. 그들은 우리 쓰레기통을 뚫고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제거하려고 했습니다. 지금까지는 쓸모가 없었습니다. 구제자들은 한동안 훼손을 멈췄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감염이 돌아왔습니다. 이 저택만 감염됐어. 왜? 나는 물었다. 누구의 추측, 잉어가 말했다. 무당벌레는 그들은 알 수 없는 속성에 자신을 집착한다.
그런 것들이 무엇이든 간에 영원히 사라지게 만들면 기꺼이 그들에게 항복할 것이다. 라고 덧붙였다. 나는 감염자들에게 돌아가서 왜 다른 저택을 감염시키지 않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휠체어에 탄 여성은 당신은 우리가 안에 있는 동물이 아니라 감염자라고 생각합니다. 당신이 그들의 교활한 말을 믿는다면 그들은 당신에게 막대기에 달을 팔 수 있습니다. 그들의 날카로운 말을 믿지 마십시오. 휠체어에 묶인 남자가 말했다. 나는 조언이 필요했다. 따라서 미션 시나리오와 경기장에서 로그 아웃했습니다. 반성하는 데 며칠이 필요했습니다. 다음에 로그인했을 때 나는 가장 싫어하는 동맹인 세븐 스프링스 거인에게 조언을 구했습니다. 그들 지역에서 나는 부키의 잃어버린 유물 탐구를 도와준 거인 세 명과 이야기를 나눴다. 물론 거인들은 공정한 보상을 원했습니다. 거인들은 무기를 위한 스파이크 곤봉과 함께 완전한 갑옷을 입었습니다. 세 사람 모두 십 피트를 훨씬 넘는 높이에 서서 세븐 스프링스 지역의 유일한 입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중간 거인은 세븐 스프링스 거인은 어떻게 보상받을 수 있을까? 라고 말했다. 나는 내 고용주가 지불하면 레벨 십 인피니티 퀘스트 카드의 공정시장 가치의 일 퍼센트로 제안했습니다. 중간 거인은 이천오백일 선수는 진지하지 않다. 레벨 십 인피니티 퀘스트 카드의 공정시가의 삼 퍼센트를 요구합니다. 좋아요. 임무가 끝날 때까지 무제한 상담으로 삼 퍼센트 반제. 왼쪽에 있는 거인은 시작합시다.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나는 그들에게 고용주의 의도를 아주 자세하게 설명했습니다. 나는 그들에게 퀘스트의 저택에서 만난 직업 설명과 시나리오와 그 캐릭터와 설정 사이에서 여러 번 읽었습니다. 거인들은 몇 초 동안 생각하며 조용히 서 있었다. 오른쪽 거인이 잠시만요. 라고 말했습니다. 세 거인은 머리를 모으고 무언가를 속삭였습니다.
리버스 펑션 사가 십일 장 드림 시퀀스 사 골뱅이 미 공군 가상현실 하이브리드 연구 베타 에피소드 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삼 일. 나는 구덩이로 가득 찬 산책로를 따라 정문을 향해 나아갔다. 쓰레기와 쓰레기는 몇 피트 높이에 쌓였습니다. 현관.